Four, one, two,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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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r, one. Four, one, two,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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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r, one. Four, one, two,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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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r, one.
four, one, two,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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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r, one.
이번에 설명드릴 룸바의 스텝은 사이드 스텝과 쿠카라차입니다. 이 두 스텝은 비슷한 듯 하지만 body 사용과 체중 이동에 있어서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뉴욕부터 한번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자 뉴욕 and two, three, four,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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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hree, four, one. 사이드 스텝은 옆으로 발이 진행되면서 나가는 스텝입니다. 그래서 and 체중 중심축을 저 그 오른발에 다 올리시면서 체중을 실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내려오시면서 다시 왼발로 체중 실으시고 또 가시면서 체중을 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쿠카라차는 똑같이 오른발에 체중을 옮기시는 건 똑같은데 오른발에 체중을 백 퍼센트 실어버리시는 게 아니라 그대로 중간에 두시고 체중 오른쪽 골반 돌리시면서 체중 제대로 실어서 돌려놓으시고 체중을 실어서 돌려놓으시고 다시 체중을 실어주면서 골반 돌리고 실으면서 골반 돌리시는 겁니다. 다시 사이드 스텝은 내가 내 중심축을 그대로 진행을 시키시면서 체중 다시 체중 그대로 축을 이동시키면서 체중을 옮기시는 게 사이드스텝. 쿠카라차는 and 체중을 옮기기는 하시는데 중심축을 그대로 가운데 두시고 two, 골반을 누워있는 팔자로 돌리시는 타이밍입니다. and three, 그리고 그대로 데려와서 다시 눌러주고 two, two, three, and four, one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앞모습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쿠카라차 같은 경우는 진행을 하실 때 이제 발을 보시면 쿠카라차는 체중을 오른발 왼발에 체중은 옮겨지시지만 이 발을 바닥에서 떼어내진 않습니다. 다시 쿠카라차는 체중을 옮기기는 하지만 발을 떼어내시진 않는데, 사이드 스텝은 진행을 하시는 발이니까 체중을 다 옮겨서 발을 들어, 체중을 완전히 없애시는 겁니다. 데려오고 다시 그대로, 데려오고 다시 그대로, 이렇게 발을 바닥에서 띄워서 체중을 한쪽 라인에 제대로 실어주시면서 진행을 시키는 게 사이드스텝. 쿠카라차는 체중은 반드시 이쪽 오른발 이쪽으로 옮겨간 건 맞지만 발을 떼시는 게 아니라 and two, 그래서 발이 바닥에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three, 다시 two, three, two, three, 그리고 나서 데려오시면서 one, 다시 and 체중을 옮기기는 하시는데 이 중심축을 백 퍼센트 옮겨버리시면 골반을, body를 사용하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중심축을 가운데다 두시고 two, three, two, three. 그래서 내 중심축이 가운데 있어야지만이 내 골반 body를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체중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사이드 스텝과 쿠카라차가 구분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이드스텝, 쿠카라차 같이 뉴욕과 함께 몇 번이 진행이 되는지 확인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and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Spot turn and two, three, four, one. 자, 오른발 데리고 오시다가 and 진행하면서 two, three, four, one. 사이드 스텝 한 소절 and two, three, four, one. 사이드 스텝 두 소절 진행했습니다. 그 다음 쿠카라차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의 남성한테 손 and two, three 그리고 팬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이드 스텝과 쿠카라차에 들어가는 이 arm 액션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영상을 한 번 더 정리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룸바 여자 입장에서 사이드 스텝과 쿠카라차 스텝만 정리해서 보여드렸습니다.
four, one, two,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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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r, one.